이 코트 안에 땀방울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이용규고요. 지금 작품 안에서 종우 역을 맡고 있고 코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저희가 첫 연습 때 연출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. 약간 땀 흘리고 정말 농구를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. 무대 위에서 진짜 살아있는 배우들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공연일 것 같아요. <laughs> 농구요? 운동은 좋아하는데 농구를 주로 많이 하진 않았었어요. 상훈이? 너무 잘해요. 약간 뭐 첫날, 둘째 날 이제 농구공을 튀기면서 연습하는 걸 봤는데 우선은 공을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알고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배우려고요. 우선은 젊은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가 장난도 많이 치고 서로 대화도 많고 서스럼 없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분위기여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뭐 다른 작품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재밌게 하루하루 연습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땀 흘리고. 스포성이 좀 짙은 캐릭터예요. 그래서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대사라면 뭐 노래 가사도 있는 성과가 중요한 캐릭터. 농구단의 무슨 성과? 요 정도. 아, 정말 저희 공연 어린 친구들 그리고 패기 있고 열정 있는 친구들이 많이 모였습니다. 무대 위에서 극장 안을 꽉 채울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무대에 오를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두려울 게 없지.
전설의 리틀 농구단 화이팅!
두려울 게 없지.